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깨시나요? 따뜻한 소금 레몬물의 마법. 잠들기 전 물 한 잔 마시기가 두려우신가요? 자다가 자꾸 깨서 화장실로 향하는 야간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이 성가신 문제를 해결해줄 의외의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따뜻한 소금 레몬물입니다. 우리 몸은 밤이 되면 소변 생성을 줄이는 항이뇨 호르몬을 내보냅니다. 하지만 몸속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밤새 방광이 차오르게 되죠. 이때 따뜻한 물에 약간의 천연 소금과 레몬즙을 섞어 마셔보세요. 소금의 나트륨은 수분을 세포 속으로 끌어당겨 혈류에 머물게 도와주고, 레몬의 구연산은 몸의 산성도를 조절해 신진대사를 안정시킵니다. 단순히 맹물을 마시면 금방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소금이 섞인 물은 체내 흡수율을 높여 밤새 방광이 평온하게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한 소금, 레몬물 한 잔으로 깊고 편안한 잠을 선물해보세요. 내일 아침이 달라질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